시그윈 명함입니다. 편집하다가 죽을 것 같네요. 그래도 진행하겠습니다. 알다시피 들은 바로는 느비예트 하위호환이라는 명칭을 유사한 성능과 힐량을 고려할 때 코코미랑 부딪히는 결혼이 많다. 무기는 돈이 없어서 사성 대체 무기로 쓸 거다. 성유물은 지난날 세트다. 이게 지금 시그윈한테 어울리는 성유물이라고 소문이 돈다. 특성은 삼칠칠. 재료가 부족해서 수족관에 두 시간 반 동안 돌아다녔다. 한마디로 쓰레기 같. 이건 약팔이 조합으로 써볼 예정이고 나선비경도 십이 층 일 번 방 상방부만 테스트하기 위해서 신화쿠야 조합 써볼 거다.
역시 내가 없으면 안 되겠지?
지금 방법으론 이것뿐이며 전부 다 명함인 점 참고하시길.
재밌는 일 하러 가자.
근데 저 조합의 시그윈 역할이 단지 힐량 주는 것밖에 말곤 도무지 생각이 안 난다. 물부착도 방울 다섯 번 통통 튕기고 명함 기준으로 궁딜 지속시간도 짧아서 사이클이 많이 꼬여지기도 했다.
항상 노래에 최선을 다할게요. 어디 보자.
고요한 노정. 율력, 칭령, 율력.
온 세상을 따뜻하게 날 찬송하렴. 기억했어.
나타나라.
곧 우리 집에 놀러와. 도시 도시 의사 처방 즉시
궁 틱당 치피가 안 터진 건 신의 한 수였다.
전부 다 보인다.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짜잔.
주술.
헤이. 빙글빙글. 이것이 바로 지혜.
뇌관은 애청하라. 칭령, 주술.
온 세상을 따뜻하게. 손에 손잡고 긴장하지 말고 릴렉스. 아, 헤이.
저놈들 때문에 회오리 끌어당기기에서 경직력이 부족한 탓에 사이클이 꼬인 경우도 있다.
칭령, 주술,
방향 방향. 전부 다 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칭령, 주술, 칭령.
헤이. 날
주술. 드디어 영원의 오아시스.
가만히 있어.
율력.
조금 더 단련해야겠다. 시그윈도 원소 스킬 적에게 명중하면 느비예트처럼 방울이 소환한다. 반대로 적은 사랑의 방울 속에 갇히게 되며 그동안 깊은 증오 속에 품었던 물심 연메이지한테 복수를 가하도록 하자.
의사 처방 즉시 주사.
들어보자. 어디 있어?
역시 형님이 최고시네요. 올 것이 왔구나 라고 말했지만 한 가지 문제가 생겼다.
긴장하지
왜 이놈 앞에선 큐딜 데미지 수치가 안 뜨냐고? 근데 예전에 느비예트 약팔이 할 때도 강공 레이저빔 날릴 때도 데미지가 안 뜨는 버그 있던데. 뭐지? 어쩔 수 없이 마사노리 상대로 약팔이 해야 할 것 같다. 참고로 풀이나 궁만 쓰는 이유는 이소환 몹들이 딜량 무궁난장 때려박는데 이러면 시그윈 딜량을 확인할 수 없다. 사이클은 쿨이나 Q, 카즈아이, 베네 큐이, 카즈아 Q, 시그윈이 Q.
반짝이는 순간! 항상 위해 최선을 다할게요.